자유롭게 글씨처럼 그릴 수 있도록 매일매일 꾸준하게 그리고 싶어요.
지금도 자유로운데?
지금도 자유롭죠.
네.
자유로운데 얘를 정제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정제됐다는 말 자체가 자유로운 거하고 좀 거리가 먼 거 알죠?
아, 당연히 뭔데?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왜웃어의 김은지 작가님 모시고 이루리 북쇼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박수! 이야. <laughs> 많은 독자 여러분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김은지라고 하고요.
네.
낮에는 그 회사에 다니고 있고 저녁 직장인입니다.
네, 직장인이세요? 네네.
다른 직업 하나는 교보문고 출근해서 <laughs> 이 왜웃어를 날마다 들여다봐주는 일. <laughs> 그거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laughs> 예, 예. 광화문 교보문고 근처에 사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미술 계열에 종사하시나요? 라고 그랬어요.
아니, 미술 계열에 종사하지는 않고 요번에 그림을 처음 그려봤어요.
오. 오,
그래서 혹시 꿈을 꾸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조금 자극이 되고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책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네.
처음에 스케치북이 나와요, 그죠? 연필이가 나와서 그림 그리는 거죠, 그죠?
그렇죠.
네.
신나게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신나게 그려요. 나무 그리는데 옆에서 뭐요? 하! 막 웃어요. 그죠?
웃음소리가 들려오죠.
그래서 왜 웃어? 왜? 뭐가 문제야?
왜 웃는 거야?
예.
혹시 잎이 없어서 웃는 건가 싶어서 잎을 그려보는 장면이에요.
예, 이거 봐. 잎을 그려보고 이거 봐. 그랬어요. 그런데 또 웃어, 그죠?
더 심하게 웃죠.
<laughs> 네. 어우, 더 웃어요. 더 웃어.
심각해졌어요. 왜 웃는 거지?
심각해졌어요. 그래서
처음에 쓰고 왔던 모자를 사과처럼 말아서 사과나무를 만들어줍니다.
열매가 없어서 그런가? 그래서 열매를 또 만들어준 거죠.
열매를 달아주는 거였어요.
그랬는데 하하하하 또 웃어요. 또 웃어. 그죠?
너무 크게 웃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속상했죠.
속상했죠.
속상해서 어떻게 해요? Oh my God! 그림에 막 낙서했죠?
낙서 찢었어요.
찢었어요.
버렸어요.
버렸어요. Oh my God! 여기까지. Oh my God!
버렸어, 버렸어.
너무 과격한 이야기죠.
과격한.
아우, 어떻게 이렇게 과격한 상상을 하셨어요.
그쵸. 좀 과격한 면이 있어서
세상에. 네, 연필이가 나무 그렸는데 옆에서 자꾸 웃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자기 그린 그림 찢어서 버렸어요.
찢어서 버려버렸어요.
왜 웃은 거죠?
감정이
오해한 건 아닐까요? 그러셨어요. 왜 웃었는지 궁금하시면 책을 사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아, 책을.
지우개 친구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반대합니다.
아, 그러세요?
네, 저는 인생은 지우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지금 내가 그린 그림이 지금 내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운다는 행동이 과거의 나를 부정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현재의 내 모습에 어떤 자부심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우개 반댈세.
음, 음. 오, 그쵸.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네, 그런 의미가 있죠. 작가님의 원픽 장면은 어떤 장면인가요? 아, 원픽 이거예요?
아, 네.
마지막 장면이에요. 같이 재미있게 놀자 하고 나무랑 연필이랑 포옹하는 건가요? 뭐 한 건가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노는 거 있죠? 어, 어.
이렇게 손 붙잡고 기획 의도 듣고 싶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랬어요. 이거 어떻게 기획하신 거예요?
아, 제가 늘 인생이 흰 도화지에 그림 그리는 연필 같다는 생각을 자주 했었거든요.
음? 네. 인생은 흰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왜냐면 연필로 저희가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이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이 저희한테 하나 무게가 돼서 저를 이렇게 단정짓기도 하고 틀을 가둘 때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이 스케치북이랑 연필이란 아이디어가 정말 반짝 떠올라서 그걸 침대에서 막 그렸어요.
네. 침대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 그게 그렇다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떠오른다니까.
네, 맞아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예.
일부러 만들려고 하면 너무 힘든 과정이 되고,
네. 네네네. 작가님의 생각대로 스케치북과 연필이가 탄생했네요. 그런데 연필이가 왜 이렇게 작아요? 왜 몽땅 연필이에요?
아, 연필. <laughs> 왜 몽당 연필인지 생각해 본 적이 사실 없었는데, 아까 저희 대표님이랑 식사하면서 저한테, 저를 처음 뵀는데 저한테 갑자기, 오, 연필이 닮으셨어요 하시더라고요.
네. 네.
내가, 헉, 어머, 그냥 저를 생각해서 그린 게 아닌가?
아, 작가님 키가 작아서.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고 어린이니까 작은 몽땅 연필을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그쵸. 연필이가 키가 컸으면 좀 너무 멋있었겠죠?
너무 멋있었나? 보통 어린이는 작죠, 그죠? 그래서 저도 작다는. <laughs> 캐릭터를 만들 때 중점을 둔 부분이 있을까요?
연필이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싶었어요. 감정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냥 마냥 신났다가 남의 시선에 휘둘려서 걱정하는 모습, 의기소침하는 모습, 화가 나기도 하고 화해하는 그런 표정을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오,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런 거 한번 살짝 봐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작가님, 그럼 언제부터 그림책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
그 단어 하나에 많이 갇힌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예를 들어 가스라이팅이라든지 이런 단어 많이 사람들한테 오르내리잖아요.
네. 네네.
근데 되게 작은 상황도 그 단어에 가둬버린다는 느낌이 요즘 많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할 무렵 이 그림책을 조금 조금씩 접하기 시작했는데 6년, 7년?
그게 언제예요? 6, 7년 전에.
그때부터 좀 되게 즐겨봤던 것 같아요. 그림책은 하나를 표현할 때 색도 있고 판형에서도 느껴지는 게 다르잖아요. 각자 해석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서 갇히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림책이 정말 매력이 있다.
보육원에 봉사를 가고 있거든요. 꼬꼬마 친구들이랑 그림책도 읽어주고 놀이활동도 해요. 이 책 읽어주고 마음껏 그리기 활동해주면 우리 꼬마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음,
작가님은 이 책의 타깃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음. 이 책의 타깃이 아마도 이 전 연령층일 것 같은데 어린이들 중에 이런 감정을 갖고 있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어린이만 그런 게 아니라 어른들도 타인의 시선이 신경 쓰여서 도전 못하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사는 사람이 아마 10명이면 9명일걸?
있어요. 그쵸? 어른도. 네. 네. 그쵸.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면 이게 나만의 얘기가 아니고, 그리고 이게 진실도 아니고, 타인의 시선이 진짜라고 느껴지는 게 진실도 아니고, 그런 순간을 조금이라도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는 모두 예술가로 태어났기 때문에 노래도 하고 싶고 그림도 그리고 싶고 글도 쓰고 싶고 그런데 남의 시선 때문에 막 마음껏 표현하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음,
그죠?
음.
그런 분들한테 큰 응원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너무 감사하죠.
네. 앞으로의 계획?
진짜 제가 마음속에 단단히 품고 있는 계획은 5년 안에 그림을 자유롭게 글씨처럼 그릴 수 있도록 매일매일 꾸준하게 그리고 싶어요.
더 잘 그리고 싶다 이런 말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날마다 즐겁게 작업하세요.
음, 날마다 즐겁게 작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우, 작가님한테 그림책이란 무엇입니까?
저의 경계를 확장해주는 수단인 것 같아요. 보통 생각이 머릿속에만 담겨 있으면 그거를 누군가한테 얘기하고 표현하고 싶을 때 잘 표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괜찮아요. 네. 네. 응? 응? 네네.
그런 생각들이 이미지로 많이 떠올라요. 그거를 되게 꺼내고 싶었어요. 그림책을 만나면서 얘를 꺼낼 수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여기 갇혀있지 않고 이 경계가 확장된다는 느낌을 받은 것 같아요.
오, 예. 아유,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림책 작가가 되고 싶은 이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해주세요.
그림책 작가가 되고 싶다고 꿈을 꾸신 분들은 꼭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실행을 하기만 한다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림책을 작가로 살면서 되게 즐거운 점 중에 하나가 일상의 작은 일들이 그림책의 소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 보는 눈의 필터가 하나 더 추가됐다 그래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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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쾌한 일도 좀 즐거운 일로 승화시킬 수 있고.
아, 작가의 눈으로 보면 인생이 다 즐거워져요.
네, 맞아요.
재밌어져요. 네.
그게 정말 장점이라서 그림책 작가가 되는 과정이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음.
꼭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이렇게 처음 소통을 해봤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질문 주시는 거에 제가 한 번도 생각하지 못 해본 포인트가 있어서 그거를 답해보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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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 가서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저기 이걸 이불을 찰 수도 있어. <laughs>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제발!